네, 여러분 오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의 <laughs> 말씀의 제목은 어, 좀 코믹하게 지었는데요. 예, 베레스 형, 형이 왜 여기서 거기서 나와? 예, 이거 유명한 짤이더라고요. 형이 왜 거기서 나와? <laughs> 이렇게 한번 어, 지어보았습니다. 룻기 마지막 시간인데요. 룻에 대해서, 리그 오브 레전드 룻에 대해서 나누는 마지막 시간입니다. 여러분, 영화 용어 중에 아니면 뭐 연극이나 무대 예술 용어 중에 미장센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프랑스어더라고요. 이 미장센은 무대 위에서 등장인물의 배치나 등장인물의 역할 또는 무대 장치, 조명, 아주 작은 소품 하나하나까지 총체적인 계획을 뜻하는 용어입니다. 훌륭한 감독일수록 영화의 미장센에 엄청난 주의를 기다리, 기울인다고 해요. 어, 종전에 어, 엄청난 히트를 일으켰던 그 미생이라는 드라마의 감독님이 사무실 이렇게 전경을 찍는데 어, 필통, 이, 이 필통꽂이에 칫솔이 하나 꼽혀 있었는데 그건 보이지도 않거든요. 칫솔이 하나 꼽혀 있었는데 그 칫솔이 너무 새 칫솔이라서 헌칫솔로 바꾸었다라는 이야기까지 들어봤어요. 어, 대단한 영화 감독일수록 아주 작은 미장센 하나에도 세심한 관심과 세심한 어, 이걸 기울입니다. 제가 예전에 대학교 시절에 영화 감독님의 교양 수업을 수, 어, 수강 신청해서 들은 기억이 있는데요. 그 교수님도 똑같이 말씀하셨어요. 여러분들이 영화 한 편을 보면 수많은 커트들이 지나가는데 그 커트 하나하나에 감독의 손길이 서리지 않은 것은 없다. 그래서 명작이면 명작일수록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면 감독이 하고자 하는 말들이 계속 쏟아져 나온다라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진짜 명작은요, 보면 볼수록 새롭고 보면 볼수록 보이는 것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인간이 만든 영화도 그럴진데 하나님 말씀 어떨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사랑의 편지, 곧 성경 말씀 안에는 일 점, 점 하나, 획 하나에도 하나님의 의미가 있고 하나님이 담아두신 메시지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점 하나에 그리고 획 하나에 아주 크고 놀라운 비밀들을 담아두고 계시죠. 성경에 등장하는 사람 이름 하나, 동네 이름 하나, 또 시대를 나타내는 연도 하나, 하나하나를 깊이 묵상하고 묵상하고 묵상하면 할수록 하나님께서 담아두신 놀라운 비밀들이 드러나게 됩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이 하나님께서 성경 안에 펼쳐두신 이 미장센들의 의미를 날마다 깊이 깊이 깨닫게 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룻기 마지막입니다. 룻기의 종결 부분이죠. 자, 룻기 사 장 십팔 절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 룻기의 엔딩은 어, 한 사람의 족보를 소개하고 있는 것으로 끝이 나요. 그런데 룻기의 엔딩이 족보로 끝난다라는 사실이 조금 의아합니다. 왜냐하면 일 장부터 사 장까지는 하나의 줄거리를 가진 일종의 드라마였거든요. 일종의 극과 같이 전개되어 온 룻기였는데 엔딩에 족보가 나온다? 좀 이상해요. 보통 이제 룻기를 만약에 우리가 소설이나 드라마라고 본다면 룻기의 결말은 어떻게 끝나는 게 어, 익숙합니까? 뭐 남녀 주인공이 결혼해서 애 낳고 해피엔딩 이렇게 어, 끝나는 게 익숙한데 뜬금없이 이 베레스라는 사람을 등장시키고 어, 족보를 등장시키고 있다는 거죠. 왜 룻 이야기 마지막에 이 베레스라는 낯선 사람의 족보를 소개하고 있을까요? 이 베레스라는 이름은 사실 성경에서 자주 등장하지 않는 이름이에요. 그리고 이 베레스라는 이름은 룻기에도 딱 두 번밖에 등장하지 않는데 그것도 다 엔딩 장면에서 등장시키는 이름입니다. 자, 어, 유명 드라마 화제의 드라마의 엔딩, 그 마지막 종영회에 씬 스틸러를 등장시켜서 카메오 출연을 시킨다던가 씬 스틸러를 등장시켜서 그 영화를 돋보이게 만들고 드라마의 엔딩을 돋보이게 만들듯이 하나님은 룻기 엔딩에 이 씬 스틸러 베레스를 등장시키고 계세요. 자, 룻기서의 총감독이신 하나님께서 이 베레스를 카메오로 등장시키시면서 이 미장센으로 이 족보를 마지막에 두신 까닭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교훈 삼아서 나눠보기를 원하는데, 하나님이 이 족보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교훈은 우리의 삶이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독립적으로 있는 것이 아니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여러분, 족보는 무엇입니까? 한 가문에 이어지는 역사가 바로 족보죠. 족보는 그 사람의 인생이 과거와 미래 속에서 어떻게 연결되고 있는지, 또 과거와 미래 속에서 어디에 배치되어 있는지를 보여주는 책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마지막에 이 베레스의 족보를 등장시키시면서 룻의 위치가 어디인지, 또 룻의 남편 보아스의 위치는 어디인지 어, 보여주시면서 그들의 인생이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 연결되어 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우리의 인생은 연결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로 과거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베레스는 누구인가 한번 살펴볼 텐데요. 베레스는 창세기 삼십팔 장에 등장하는 룻과는 수백 년에 떨어진 시대에 살았던 사람입니다. 수백 년 전에 살던 베레스라는 사람이 갑자기 룻의 이야기 마지막에 씬 스틸러로 등장한 거예요. 수백 년 전부터 베레스로부터 내려오는 이 계보는, 베레스의 계보는 룻의 인생이 올라탄 기찻길과 같았던 거죠. 그렇게 룻의 인생은 과거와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과거와 무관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절대로 그렇습니다. 과거로부터 우리는 연결되어져 있는 존재들이에요. 저와 여러분은 우리 각자의 조상님들과 연결되어 있고 우리의 부모님과 연결되어 있고 또 좀 더 크게 보면 역사라는 큰 줄기와도 연결되어 있는 사람들이죠. 우리가 연결되어 있는 과거는요, 한 가지 특징이 있죠. 아무리 노력해도 바뀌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연결되어 있는 과거는 우리가 아무리 애를 쓰고 기를 쓰고 기도를 해도 바뀌지가 않는다는 것이죠. 우리에게는 그렇게 결정된 과거가 주어졌고 결정된 과거로부터 우리의 삶이 연결되어 있어요. 우리 가족의 역사, 내 가문의 역사, 지나온 한국의 역사, 지나온 세계의 역사, 내가 선택할 수도 없고 내가 바꿀 수도 없고 그냥 내 인생에 결정되어서, 이미 결정되어서 내 인생에게 주어진 거예요. 우리는 과거와 연결되어 있는 존재들입니다. 자, 여러분, 내 인생이 과거, 결정된 과거와 연결되어 있다, 결정된 과거의 영향 아래에 있다는 사실을 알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머리를 숙이게 됩니다. 젊은 날의 혈기로 내 인생 내 맘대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외치는 그 오만함을 내려놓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내가 바꿀 수 없는 과거라는 한계가 있는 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더 납작 엎드리는 거예요. 나의 한계가 있다는 것을 깨닫고, 나에게 이미 결정된 것이 있다는 것을 깨닫고, 나에게 이미 결정되어진 것 아래에서 내가 영향을 받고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깨닫는다면 개인의 자만, 개인의 오만, 개인의 교만 이런 것들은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겸손을 배우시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겸손을 가르치시려고 우리의 인생을 과거와 연결해 두셨습니다.
동시에 우리의 인생은 과거와 연결된 동시에 미래와도 연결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 족보에 흥미로운 사실이 또 한 개가 있는데요. 이 과거 창세기에 등장했던 베레스로부터 보아스, 룻까지 연결되지만 또 룻 이후에 삼 대의 족보가 더 소개된다는 것이에요. 룻의 족보, 그러니까 베레스의 계보는 룻까지 내려오고 룻으로부터 삼 대를 더 소개하고 있습니다. 룻의 남편이 되어주었던 보아스는 오벳을 낳았고 오벳은 이새를 낳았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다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우리는 이 대목을 읽으면서 한 가지 알 수 있는 게 있죠. 이 룻기서의 저자는 룻 후대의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이 룻기서의 저자는 룻보다 후대에 룻의 미래에 존재했던 사람이 룻의 이야기를 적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어쨌든 이 족보는 룻의 고손자뻘이 되는 다윗까지 소개하고 있는데요. 룻 이후에 최소는 수십 년, 길게는 백여 년 정도까지 걸릴 수 있는 그 룻의 미래를 이 족보에서 소개하고 있어요. 즉, 룻의 인생은 룻이 알 수 없었던 미래와도 연결되어 있었다는 것이죠. 룻의 인생은 그녀의 개인의 인생으로 끝나지 않고 룻의 후손을 거쳐서 다윗까지 연결되는, 미래를 향해서 연결되어 있고 미래를 향해서 열려 있는 그런 인생이었습니다. 여기에도 중요한 교훈이 있죠. 우리의 인생은 우리 개인의 인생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알지 못하는 미래가 우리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소망을 가져다 주죠. 과거는 결정되었지만 미래는 미정인 것이에요. 과거는 불변하지만 미래는 가변적입니다. 내가 모르는 미래가 나를 향해 걸어오고 있음은, 내가 모르는 미래와 나의 삶이 연결되어 있다는 이것은 우리에게 엄청난 소망을 가져다 줍니다. 우리의 미래는 주님과 함께 무한대로 열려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미래에 놀라운 일을 이루실 수 있는 분이시죠. 결정되어진 과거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은 우리에게 겸손을 가르치고, 결정되지 않은 열려있는 미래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은 우리에게 소망을 가져다 줘요.
여러분, 과거와 미래에 연결되어 있는 우리의 인생을 계주, 이어달리기로 비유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우리의 인생은 계주를 달리는 이 주자와도 같습니다. 계주의 주자는 전 주자의 바통을 이어받아서 달려나가죠. 그리고 나의 레이스가 다 끝나면 내 앞에서 기다리고 있는 그 다음 주자에게 내 바통을 넘겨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나만의 것이 아니죠. 나와 연결된 이들에 대한 책임이 있는 인생입니다. 개인주의가 만연해 있고 개인주의가 마치 진리처럼 사고의 방식에 깔려있는 현대인들의 생각 속에는요, 내 인생은 내 것이다, 절대 누구도 간섭할 수 없다 라는 식의 어떤 전제가 깔려 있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과거와 미래를 단절하고 살아갈 수 없는 연결된 존재들이고 그 연결 안에서 책임이 있는 존재들이에요. 과거의 은혜를 입고 살고 있고 미래에 대한 책임이 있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라는 것이에요. 룻기서에서 하나님이 왜 마지막에 이 과거와 미래로 연결된 룻의 족보, 베레스의 족보를 소개하고 계시는가? 그것은 우리가 연결된 존재로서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미래를 향해서 소망을 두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족보에 대해서 또 한번 질문을 해봅시다. 두 가지 등장인물을 좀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 시작하는 베레스는 누구고 이 족보가 끝나는 다윗은 누구인가, 이렇게 생각해 보려고 해요. 먼저 이 베레스는 누구입니까? 아까 창세기 삼십팔 장에 등장하는 인물이라고 했어요. 창세기 삼십팔 장에 보면 이 베레스라는 사람의 탄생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베레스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제가 이제 그 베레스의 가정 얘기의 치부를 드러낼 텐데 여러분 깜짝 놀라지 말고 들으십시오. 베레스의 아버지는 유다라는 사람이었어요. 베레스의 엄마는 다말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엄마 아빠 베레스의 관계가 되게 이상했어요. 베레스는 유다의 아들이면서 동시에 손자였어요. 무슨 말이냐? 유다와 다말은 남편과 아내의 관계가 아니라 시아버지와 며느리의 관계였어요. 시아버지와 며느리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이 베레스였다는 것이죠. 끔찍한 일이죠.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원래 이 다말이라는 여인, 베레스의 엄마는 유다의 집으로 시집 왔습니다. 그래서 유다의 첫째 아들과 결혼을 하는데 유다의 첫째 아들이 죽습니다. 유다의 첫째 아들이 죽었기 때문에 이 다말이라는 여인에게 둘째 아들을 붙여줘서 또 그렇게 어, 씨를 어, 내리고 이 대를 이어가게끔 하는데 그 둘째 아들도 하나님 보시기에 악해서 죽습니다. 유다가 셋째 아들을 주려고 할 때 망설이는 거죠. 혹시 셋째 아들도 줬다가 저 다말에게 줬다가 셋째도 죽지 않을까. 주겠노라고 약속하고 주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주지 않아요. 다말이 꾀를 냅니다. 어떤 꾀를 내느냐? 시아버지가 가시는 동네에 가서 창녀의 분장을 합니다. 몸 파는 여인의 분장을 하고, 그리고 그 유다를 유혹해서 둘이 잠자리를 같이 하고, 그 사이에서 낳은 아들이 바로 베레스라는 아들이었어요. 베레스는 시아버지와 며느리의 관계에서 낳은 아들, 부적절한 관계, 비도덕적인 관계를 통해서 낳은 아들이죠. 제가 생각할 때 이 성경에 등장하는 콩가루 집안 탑쓰리 안에 드는 집입니다. 이 집은. 이 베레스라는 이름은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좋은 이름으로 기억될 수가 없었어요. 베레스의 가문은 이 룻기 등장 이전까지는 성경에서 주목을 받지 못하는 가문입니다. 베레스의 족보는 부끄러운 족보죠. 베레스의 가문은 수치스러운 가문입니다. 베레스의 가문은 성경에서 주목받지 못하는 변두리 가문, 듣보잡 가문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 족보의 끝에는 누가 등장합니까? 다윗 왕이 등장하죠. 여러분, 다윗은 누구예요? 이스라엘이 가장 사랑하는 왕입니다. 아직까지도 이스라엘 왕 중에 딱 한 명 뽑아라 하면은 그냥 모두 다 다윗입니다. 다윗 왕은요, 구약 성경에서 가장 위대한 이스라엘의 왕으로 손꼽히는 왕이죠. 가장 위대한 왕으로 평가받는 왕이 이 다윗 왕입니다. 다윗 왕 뒤에 수십 명의 이스라엘 왕들이 있었는데요. 다윗 왕 이후에 수십 명들의 왕들의 수십 명 왕들의 평가 기준은 딱 하나입니다. 다윗처럼 정치하고 다윗처럼 왕의 일을 행했다? 그럼 잘한 왕입니다. 근데 다윗과 다른 길로 갔다? 그 사람은 악한 왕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이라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표준으로 삼은 사람이에요. 굉장하고 위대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광스러운 왕이죠. 자, 여러분, 베레스로 시작한 이 족보는 다윗으로 끝납니다. 베레스의 그 부끄러운 이름으로 시작한 이 족보는 다윗으로 끝나요. 베레스의 그 부끄러운 가문이 어떻게 다윗의 가문이 될 수 있었을까요? 그 중간에 룻이 들어 있었기 때문이죠. 룻이 이 계보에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베레스 가문에 룻이 들어오면서 베레스의 족보는 다윗 왕을 품은 영화로운 족보로 변화되었어요. 더 나아가면요, 이 베레스의 볼품없고 수치스러운 족보에서 끝까지 내려가면 예수님이 탄생합니다.
여러분, 여기에 하나님의 위대한 소망의 메시지가 있어요. 베레스 가문에서도 다윗이 나올 수 있고 베레스 가문에서도 예수님이 나올 수 있다는 것이죠. 베레스 가문을 획기적으로 변화시킨 그 결정적인 인물 룻이 들어오면서 베레스의 가문은 완전히 변화되었어요. 악조건으로 둘러싸였던 룻이 하나님을 신실하게 따르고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을 때 하나님은 그 악조건에 둘러싸여 있었던 룻의 인생을 바꿔주실 뿐만 아니라 룻이 편승한 베레스의 가문까지도 바꾸어 주신 것입니다. 그녀의 가문을 새롭게 해주신 거죠. 그녀가 룻이 알지 못하는 미래에 예수 그리스도를 품는 놀라운 영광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상황이 얼마나 안 좋은지, 내 가정환경이 얼마나 안 좋고 내 가정환경이 아무리 아무리 열악하다 해도 그것은 별 문제가 되지 않아요. 내 가문의 배경이 아무리 아무리 열악하다 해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내 과거는 결정돼서 나에게 주어진다 그랬잖아요. 그건 내 잘못도 아니고 내가 바꿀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날 그냥 거기 두신 거예요. 근데 그것은 불공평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무엇이 중요할까요? 연결된 과거 안에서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신실하게 반응하는가, 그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것에 따라서 우리와 연결되어져 있는 미래는 어떻게 달라질지 아무도 모르는 것입니다. 오늘 내가 룻과 같이 하나님을 신실하게 따르는 인생이 된다면 우리 가정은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신실하게 따르는 룻과 같은 신앙인이 된다면 우리의 가문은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오늘 룻과 같이 하나님을 신실하게 의지하는 인생이 된다면 나로 인해서 나의 가문과 나의 후손의 역사는 새로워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역전하시는 은혜예요. 뒤집어 엎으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어떤 어, 상황 가운데 있으세요? 중요한 것은 상황이 아닙니다. 환경이 아닙니다. 배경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나를 괴롭게 하는 그 사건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뭘까요? 오늘 여기 서 있는 내가 중요한 거예요. 나의 백그라운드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오늘 여기 있는 내가 중요한 거예요. 나와 관계를 맺고 나를 어렵게 하는 그 사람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오늘 내가 중요한 거예요. 세상에서는 이런 통계가 있어요. 부모님이 알코올 중독자이면 그 자녀는 알코올 중독자가 될 확률이 월등하게 높습니다. 부모님이 도박 중독이면 그 아들, 자녀, 아들, 딸들은 도박 중독이 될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부모님이 우울증이면 자녀가 우울증에 걸릴 확률이 훨씬 높고요.
부모님이, 이건 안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이것은 통계예요. 통계이기 때문에 이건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데 하나님 사람들은 이 룰을 깨버릴 수 있어요. 이 법칙을 깨버릴 수 있습니다. 룻이 있었기 때문에 베레스의 저주 같은 그 가문은 다윗의 영화로운 가문이 될 수 있었어요. 룻이 있었기 때문에 베레스의 수치스러운 가문에서도 예수님의 영광이 나타날 수 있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럼 우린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구체적으로 두 가지를 도전합니다. 첫 번째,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어떤 환경에 있던 간에 하나님을 신실하게 따르기로 결정하십시오. 룻은 악조건에 둘러싸인 여인이었어요. 그러나 그녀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실하게 따른 결과 그녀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하나님이 그녀의 인생을 통해 놀라운 일을 행하셨어요. 룻은 몰랐습니다. 자기의 고손자에 다윗이 있을지, 그리고 그렇게 수천 년이 내려가면 거기서 예수님이 나올지는 꿈에도 몰랐어요. 그녀는 그냥 그렇게 하루하루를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참으로 신실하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갔는데 하나님이 그녀의 인생의 미래를 바꿔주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그렇게 삽시다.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살아갑시다. 오늘 하루, 오늘 하루를, 하루하루를, 나에게 주어진 하루하루를, 나에게 주어진 악조건과 베레스의 수치스러운 가문을 원망하고 탓하지 말고 그냥 내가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서 있읍시다. 두 번째 도전합니다. 비록 지금 나의 삶이 베레스의 삶, 수치스러운 삶과 어려운 삶이라 할지라도 이 모든 것을 바꾸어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을 신뢰하세요. 그리고 그 하나님을 기대하세요. 하나님은 이 상황을 바꾸실 수 있으시다. 하나님은 나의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가문의 역사를 바꾸실 수 있는 분이시다. 신뢰하세요. 믿으세요. 소망을 가지세요. 기도하세요. 하나님 바라보는 거죠. 모든 저주와 죽음을 한순간에 바꾸어 주실 수 있는 그 주님께 나의 삶을 맡기는 거예요. 나의 미래를 맡기는 겁니다. 그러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기도하는 일 포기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나누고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베레스로부터 다윗까지의 족보가 소개되는데 몇 명의 사람이 나오는가 세보세요. 열 명입니다. 십 대의 족보가 소개되고 있어요. 룻이 등장하는 장면은 그 보아스라는 부인, 어, 사람의 몇, 부인이니까 베레스로부터 보아스까지가 몇 대인지 세어보면 칠 대입니다. 그리고 보아스로부터 다윗까지가 삼 대가 흘러가죠. 이것은 우리에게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걸까요?
칠과 삼이라는 숫자는 성경에서 의미가 있는 숫자예요. 완전한 숫자거든요. 베레스로부터 내려오는 그 저주스러운 상황 속에도 하나님의 완전하심이 개입되어 있고, 베레, 어, 보아스 이후에 다윗까지 내려가는 그 영광스러운 족보에도 하나님의 완전하심이 깃들어 있는 거예요. 나의 삶은 왜 이렇게 어려울까? 나의 삶은 도대체 왜 이 모양일까? 내 삶은 왜 이렇게 어려울까? 이렇게 생각하더라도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잡고 계시기에 우리의 모든 수치스러운 순간, 어려운 순간, 힘든 순간, 눈물 나는 그 순간도 하나님의 완전하신 주권과 역사 속에 들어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겁니다. 환경과 주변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나의 어떠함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겁니다. 완전하신 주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그 신뢰함 가운데 나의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는 거죠.